이기광이 단독 콘서트 I를 성황리에 마쳤다. 이기광은 지난 23일부터 24일까지 양일간 블루스퀘어 아이마켓홀에서 단독 콘서트 I를 개최, 총 5,000명의 관객들을 열광케 했다. 스타일리시한 오프닝 영상 후 강렬한 레드 의상과 함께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기광은 She's Bad, 오해, 네가 뭔데를 연달아 선보이며 활기찬 콘서트의 포문을 열었다. She's Bad는 지난 2017년 이기광의 미니 라이브 오프닝을 통해 잠깐 팬들에게 선보였던 곡으로 이번 공연을 통해 전체 곡이 공개됐다. 이후 이기광은 또 하나의 미공개 곡 패러다이스 꿈 Look at Me Now, Only You를 통해 감미로운 보이스로 콘서트장을 달달함으로 가득 채웠다. 이어 지난 18일 발매한 새 디지털 싱글 앨범 I의 타이틀곡 DCY를 포함한 수록곡 전곡의 무대를 첫 공개. 고난도 안무를 밴드 라이브에 맞춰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아올렸다. 다음으로 이번 앨범 타이틀곡 경합을 벌였던 무드의 첫 무대가 공개되자 팬들의 열띤 함성이 더욱 커졌고, 이기광은 이번 앨범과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생겼던 에피소드까지 공개하며 팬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시간도 가졌다. 이번 공연에서 Cotton Candy, I'm Down Nothing까지 총 5곡의 미공개 곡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이 곡들은 군 입대 이후 팬들에게 선물로 주고 싶은 이기광의 마음에서 만들어진 곡들로 앨범 발매와 콘서트 준비에 바쁜 스케줄에도 작업했다며 조만간 사운드 클라우드에 공개를 예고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처음 공개한 Lonely는 안무가 리아킴와 함께하였으며 이후 뮤비까지 공개할 것을 예고하기도 했다.
소속사 측은 이기광의 단독 콘서트 I는 이기광의 군 입대 전 마지막 솔로 콘서트로 공연 시간 3시간 내내 꽉 찬 세트 리스트에 맞추어 몰아치는 라이브 밴드 음악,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 실력과 색다른 편곡까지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로 인사하고 싶어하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던 공연이라고 평가했다.